너와 내 첫 데이트 자꾸만 애처럼 너라는 핵 같은 24/7 하루 종일 여자는 cause I'm your boyfriend. 고민 끝에 너라는 핵 같은
자, 이게 서버입니다.
퀘사디 아니에요?
자, 김치 한 주먹.
추구함도 약간 뇌정지야.
아, 약간 멍해 지금. 진짜 아바타 됐어. 진짜 아바타 됐어.
왜 중력 밀가루야? 중력을 받나?
중력분?
중력분, 강력분 그 차이를 모르세요? 강력분은 말 그대로 진짜 강해요 이게.
형 너무 많은데?
중력분은 말 그대로 진짜 밑으로 깔아앉아.
조금 넣고 그리고 형이 손으로 좀 다 예.
90년대 방송에서 나왔을 것 같지 않아요?
서태지 형이 이제 연말 무대 하는데 거기에 이제 키드 중 한 명으로 왔을 것 같아요. 아니에요? 너 둘리 아니에요?
네?
너 되게 둘리 닮았어.
둘리? 감사합니다.
둘리 닮지 않았어?
남준형이다.
와, 남준아, 너 작업실 멋있다.
되게 뭐라 해야 되지? 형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
화질이 좋네.
소년 같아요.
저는
와, 나무를 그냥 보러 간 거야?
그게 뭐 누구는
신기하다.
맞아, American Walnut.
귀여워.
Forget the present I got from you guys.
약속.
이 밤이 너에게 솔직할 수 있게. I love you guys.
민초 좋아하는 사람에게
독고 민초 씨의 오늘의 코멘트. 수고가 많다.
갑자기 고생했다. 현타가 빠고네.
고생했다.